예, 천구백구십이 년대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고대했던 그 우주적 종말의 날이 지나고 그 이튿날입니다. 어느 신문에 보니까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아침은 다시 왔다. 이렇게 이 제목의 기사가 크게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우주가 창조된 이래 단 한 번도 지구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돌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씩 주기를 따라 매일같이 아침은 여지없이 다가왔습니다. 그러기에 그날의 아침도 역시 다른 날과 결코 다를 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느낌이 밝아오는 아침에 대한 느낌이 너무나 새롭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새 아침에 대한 감격은 물론 시한부 종말론자들의 예고에 대한 허위성을 비판하는 감정에서 나오기는 했겠습니다만, 어쩌면 우주적 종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한 어떤 안도의 마음에서 그렇게 아마 외치고 싶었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두 아이가 있는 어느 주부가 이런 내용의 수기를 썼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 여자에게 머리가 깨어질 듯이 아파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뇌종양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성공보다는 포기율이 훨씬 높은 수술날이 다가오자 그 여자분은 집으로 나와서 통장을 꺼내고 갚아야 할 돈, 받아야 할 돈에 대한 것을 적어 남편 앞에 내밀고 유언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이 두 아이를, 우리 두 아이를 잘 길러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제일 많이 운 것은 아마 옷장을 열고 아이들의 옷을 정리하였을 때라고 합니다. 봄옷, 여름옷에 나프탈린을 넣고 겨울옷에 꺼내고, 꺼내고 있는 동안에 그녀는 죽듯 울었다고 합니다. 수술실 들어가면서 남편에게 미안하다고 말하자 평소에 무뚝뚝하기로 소문난 남편인데도 펄썩 주저앉고 버렸습니다. 다행히 어, 그 여자분의 수술은 성공이었습니다. 큰아이가 저금통을 깨뜨려서 가발을 사옵니다. 둘째는 모자를 사옵니다. 병원문을 나서는데 하는 기쁨에 몸이 은행잎처럼 떨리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글을 맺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짜증낼 시간이 없다. 오늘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무엇을 해줄까? 저녁 반찬은 무엇으로 할까? 남편에게 어떤 말을 할까? 온통 행복한 궁리에도 시간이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아마 이거는 개인의 종말이 각, 종말에 가까이 다가갔던 그 어떤 사람의 새로워진 감, 삶을 감동적으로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뭐 본문 말씀 사 절에 의하면, 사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했습니다. 이 간구야말로 다윗이 극도의 슬픔과 고통 가운데서 삶의 허무함을 느끼며 부르짖는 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르짖음이야말로 모든 인생들이 누구나 알고 싶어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종말, 자신의 수명에 대해서 알고 싶어한다는 말입니다. 과연 나는 얼마나 살까?
그리고 나의 종말은 어떠할까? 이러한 질문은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분명한 답변을 얻어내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아침에 집을 나설 때 대부분이 그날의 일기를 듣고 나가게 됩니다. 오늘 날씨는 차차 흐려져서 오후에는 비가 내릴 것입니다 라는 예보가 있으면 아무리 아침에 해가 환하게 났더라도 기상관측소의 일기예보를 믿고 집을 나설 때는 장독 뚜껑을 덮고 우산을 들고 집을 나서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리고 과연 우리 인생의 앞일을 예보해 주는 인생 미래 관측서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아, 우리 인생의 앞일을 관측, 예보해 주는 관측서가 있다면 앞으로 될 일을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할 수도 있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천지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적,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사 절 오십육 절을 보면 너희가 구름이 서에서 일어남을 보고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붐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 이 시대는 분별하지 못하느냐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수명이나 자신의 종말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다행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컨대 자신이 오십 살 되는 해 칠월에 물에 빠져 죽을 것이라든지 육십 살 되는 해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로 죽을 것이라는 등의 예고가 나온다면 살아있는 동안 살맛을 아마 잊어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꼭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시한부 종말한 자리 예수님께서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재림하시며 우주의 종말이 온다고 극성을 부리면서 세상을 시끄러울 당시 그 중에는 자신이 북한에 들어가서 순교하다가 처참하게 순교당할 것이라는 예언을 받았다고 하면서 오히려 더욱 영광으로 생각하고 담대하게 살아왔던 젊은이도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수명이라든지 자신의 또 종말에 대해서 미리 아는 것이 좋을지 모르는 것이 좋을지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누구에게나 그날은 점점 더 다가오고 있는 것만은 움직일 수 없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철학자 하이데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이란 어느 때 방문해 오는 사건이 아니라 인간의 탄생부터 붙어있는 사실이다. 아기가 태어나면 이미 죽어도 충분한 존재가 되어 있다. 따라서 인간은 죽음을 사는 것이며 인간은 본질적으로 죽음에 이르는 존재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이데거의 말은 결국 인간이 산다는 것 자체가 바로 죽는다는 말이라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 이렇게 죽음을 향해서 계속해서 흐르는 시간 속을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오래 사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결코 극히 보잘것없는 토막 시간을 살아가는 존재에 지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자신의 종말에 대해서 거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회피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죽음을 확실하게 예고하시면서 그날을 담담하게 당당하게 받아들이면서 하루하루 자신의 사명을 다하는데 분주한 시간을 보내셨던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을 예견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성실하고 고결한 삶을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고 사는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인생을 의미 있고 성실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은 이제 자신의 종말에 대해서 세부적인 예견은 가-, 가지고 있지 못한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임하는 인생 종말에 대한 교훈은 미리부터 분명히 깨달을 필요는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들의 인생에 대한 몇 가지 비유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인생은 손바닥 넓이만큼 뿐이라는, 어, 손바닥 넓이만큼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인생은 손바닥 넓이만큼 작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즉 손바닥 넓이만큼 작고 보잘것없는 인생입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이 손바닥 넓이만큼 작고 보잘것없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짧은 수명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최장수한 자는 므두셀라입니다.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향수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 최고의 기록을 모아놓은 책으로 유명한 기네스북에 나타난 최장수는 백십구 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최근 라이프지에서는 앞으로 이십 년 후에는 의학의 발달로 인간이 아마 사백 살까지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백 살을 살든지 이백 살, 구백 살을 살든지 그것은 토막 시간에 살아가는 것이나 살아가는 것인 그 이기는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한계 있는 삶을 살아가는 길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관심은 그래서 장수에 얼마나 기냐, 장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영원히 사느냐, 영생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오래 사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 아니라 우리가 죽음을 정복하고 영원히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관심이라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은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궁극적 산심은 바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사는 그 길을 찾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손바닥 놀림만한 인생들에게 영생의 소망은 가능한 것입니까? 물론 가능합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 진리의, 우리 기독교 진리의 핵심이 바로 부활이요 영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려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믿느냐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도 영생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발표, 선포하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직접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그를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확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삼, 십오 장 십칠 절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였으리라고 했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우리에게도 역시 부활이 있음을 확정해 주신 정말 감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은 우리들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예비되어 있음을 증명하는 그야말로 황홀한 사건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고통, 고집스럽게 부활이며 영생의 약속을 믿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어, 우리는 장자, 동, 동양의 책인 장자 추수평에 나와 있는 이 구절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우물안 개구리와 더불어 바다에 대하여 말할 수 없는 것은 바로 지역에 제한되어 있기 때문이요. 여름 벌레와 더불어 겨울철에 얼음에 대하여 말할 수 없는 것은 시절에 대한, 시절에 대한, 시절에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이요. 시골 구석에 식견이 좁은 선비와 더불어 큰 도, 대도에 대하여 논의할 수 없는 것은 그들이 구-, 교육에 구속되어 있기 때문이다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이렇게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에 제한되어 있는 썩어질 세상 것만 생각한 나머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마음을 활짝 여십시오. 그리고 구세주 되신 예수님을 속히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은 손바닥만큼 짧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인생은 그림자와 같다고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여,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그들지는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인생은 이렇게 그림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림자는 실상이 아니라 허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생에 수고하여 얻은 것들은 실상이 아니라 허상이란 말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들이 육신의 향락을 추구하며 부와 명예를 얻기 위하여 땀을 흘리며 수고하는 것은 실체가 아닌, 실체가 없는 그림자를 잡으려고 쫓아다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말입니다. 세상 부귀영화가 그림자요 신기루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상이요 실체인 것 같지만 막상 가까이 가보게 되면 허상이요 거짓상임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한 번은 텔레비전에 호주의 개척시대에 얽혀진 이야기를 방영했습니다. 이야기 줄거리는 대개 이러했습니다. 어느 야망이 큰 젊은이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과 명예를 함께 얻기 위하여 인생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드디어 그 사람은 자신이 갈망했던 그 부귀와 명성을 한아름 끌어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와 함께 악명과 고독함도 부수적으로 그에게 따라 붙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동안 그도 늙었고 그의 생각도 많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좀 쉬면서 너그럽게 평화롭게 손자 손녀의 재롱이나 보면서 인생을 마칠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신의 조그만 꿈이 이루어지기도 전에 갑작스럽게 아내가 죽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도 손자도 함께 물에 빠져 숨지고 맙니다. 호화로운 대저택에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도 어, 어, 호화로운 대저택에는 오직 늙어버린 자신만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두가 가버리고 난 지금 이 대저택이 무슨 의미가 있고 자기 소유의 넓은 땅덩어리가 회사가 무슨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까? 그가 일평생 악착같이 끌어다 모은 이 모든 것들은 그야말로 한갓 그림자요 신기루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을 절감하면서 그 역시 허무하게 쓰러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 성경 말씀을 소개하는 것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어느 말씀인가 하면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면 또 비유로 저희에게 일러 가라사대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살 곳이 사, 쌓아둘 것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먹고 쉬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려니 그러면 너가 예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치 못한 자가 이와 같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림자와 같은 세상, 부귀영화와 육신의 향락에 마음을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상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실체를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실상과 실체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바로 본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이 세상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입니다. 얼마 전에 모 교회 장로님은 그의 어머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의 유서에는 자신의 장례식에 들어오는 조의금까지, 조의금까지 포함해서 모든 재산을 선교사에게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식들도 모르게 그동안 신학생들과 선교사들을 오십 명이나 혼자서 후원하고 있었던 것이 돌아가신 다음에야 비로소 드러났다고 합니다. 그분이야말로 허상을 쫓아다닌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실상을 갈망하여 살다가 영원한 실상이요 본체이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신 분이라고, 어, 분인 것이 틀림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손바닥만한, 어, 우리 인생의 그림자와 같다고 했고, 세 번째는 인생은 결국 나그네인 것입니다. 십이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즉 인생은 나그네라는 말입니다. 나그네라는 것이 바로 일시적으로 머물러 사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모든 인생들은 이 세상에 일시적으로 머물러 있다가 때가 되면 다시 돌아갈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인생은 나그네요, 떠돌이요, 객이요, 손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머지않아 이 세상을 떠나갈 나그네들입니다. 일 년에 이 세상을 떠나가는 사람이 약 삼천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숫자는 매초마다 두 명씩 이 세상을 떠난다는 그런 계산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예배드리는 한 시간에도 칠천이백 명이나 되는 나그네가 이 세상을 떠나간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그 숫자와 그 명단에 바로 내 자신도 포함될 날이 반드시 돌아오고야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비록 나그네라고 하나 우리의 갈 곳, 우리는 그래도 갈 곳이 있는 나그네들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약속되어져 있는 나그네들인 것입니다. 성찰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신 후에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들에게 있는 줄 안다고 했습니다. 옳습니다. 우리들은 이 땅에서는 그래도 초라하고 고독한 나그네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본향 하늘나라로 돌아가게 되면 화려한 천국의 시민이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생은 손바닥 너비만 뿐밖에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소유한 어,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생은 그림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실상을 찾은 사람들입니다. 인생의 본체를 찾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인생은 나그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 본향을 향해 가는 즐거운 순례객들입니다. 이 모든 것이 실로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러니 오직 내 우리 소망은 주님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이 이러니 저러니 해도 정말 손바닥 놀리만큼 되지 않는데 서로 아버지 크기를 자랑하고 부피를 자랑하고 어리석은 생각들을 하고 낭망하고 실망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을 찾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영생을 소유하는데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림자가 아니라 실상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뜨게 하여 주시고 나그네 길이 아니라 영원한 본향을 향해서 달려가는 정말 기쁨이 넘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